편안하고 건강하고 늘 즐거운 건 아니시죠? 저는 그 노래자랑을 한 40여 년 하다 보니까 외국도 많이 가봤습니다. 가봤는데 우리나라 같이 명소가 많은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짬 나시면, 여유가 나시면 그저 어디라도 한번 찾아가 보세요. 저 뭐 관광 많이 오시는 분들은 가서 뭐 좋은 데 많이 왔겠지만은 우리나라가 조금 면적이 좁아서 <laughs> 나라가 적어서 그렇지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 우주 만물에 대한 형형혁객을 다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송해공원도 좀 와보시고 <laughs> 네. 오시면 박물관 돌아가 보셔야죠. 문제는 건강입니다. 절대 내가 이게 좀 지나치다 하는 거 하지 마세요. 그건 독이니까요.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또 한숨 돌리는 의미에서도 그렇고 짬나시면 좀 여행 좀 하시고 즐거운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이거 다 뭐 가지고 있어봤자 소용이 없어요. 공술의 공수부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이제 그리고 송해 자주 만나세요. 아주 즐겁게 갑시다. 제가 화이팅 할 테니까 화이팅 한번 하세요. 크게 하시라고. 자, 우리 다 같이 마음 단단히 합해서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왜 안 오십니까? 하셨다고? 아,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간직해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송해 선생님 일주기를 맞아 함께하고 있는 송해 음악회입니다. 이곳 달성군은 실향민으로 살던 선생님에게는 아주 고향과도 같은 곳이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아내분이던 송옥희 여사님께서 이곳 달성군의 기세리 출신이라고 하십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전국을 돌면서 방송을 하시다가도 마음의 안식처이자 고향으로 느끼시는 곳이 바로 이곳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생전에 명예 달성군민이 되셨고요. 이곳 송해공원 둘레길에 보면은 선생님의 발자취가 곳곳에 또 녹아 있습니다. 오늘 송해 음악회를 열게 된 것도 이렇게 달성군과의 각별한 인연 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지금도 송해 선생님과 달성군의 인연은요, 함께 이어지고 있습니다. 옥연지가 내려다 보이는 기세리의 산 중턱에서 영원히 안식에 들어가신 선생님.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저희들을 내려다보시면서 흐뭇하게 미소를 짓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송해 선생님을 기억하고 추억하는 송해 음악회, 오늘 추모와 축제의 의미를 함께 담아서 다음 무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무대는